안녕하세요. 여름에 태양이 아무리 뜨거워도 여러분의 열정보다 못합니다. 일할 때도 놀 때도 열심히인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이번에는 상품 번호 삼천오백칠십칠 자동 세척기 야채 세척기를 소개드립니다. 이 세척기는 대덕산업이 제조한 것으로 상태는 A급이고요. 외관 사이즈는 가로 삼천사백에 세로 천육백 그리고 높이는 천팔백오십입니다. 내부통 사이즈는 세로 팔백에 가로 이천이며 깊이가 사백삼십이고요.
여러분, 머신클럽 코리입니다. 저도 자주 보니 정들죠? 마저 설명드릴게요. 컨베어 폭은 육백사십에 길이 천이백이랍니다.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이 세척기 이외에도 수많은 기계들을 다양하게 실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 병의 와인처럼 깊이가 담긴 머신클럽으로 오세요. 참, 방문하시려면 미리 전화로 예약해주세요. 저희는 코리아나였습니다.